자, 우리 아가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깐만요. 지우고 이제 시험 맞이해서 내용 정리 초안문 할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세 번째 단원인 문자와 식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와 식 단원은 얘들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 문자와 식은 첫 번째, 문자를 어떻게 사용하여 식을 나타낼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식을 간결하게 표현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이게 첫 번째 내용이고, 두 번째 너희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식의 값이야. 이 식의 값은 뭐냐면은 문자 대신 수를 넣었다는 걸 대입한다라고 하거든. 문자 대신 수를 대입하였을 때 식의 값이 어떻게 결정되는지를 찾으라는 게 식의 값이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1차식을 찾아서 1차식의 계산을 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지. 자, 1번, 2번, 3번으로 한번 지금 살펴보도록 할게. 자, 첫 번째, 문자를 사용한 식. 문자를 사용한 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한번 살펴를 보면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지. 예를 들면은 뭐 총 가격이나 무게를 나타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사과 한 개의 무게가 xg이고 xg인 사과 한 개 무게가 xg인 사과가 5개, 그리고 배 한 개의 무게가 yg인 배 10개가 있을 때 총 무게가 얼마냐? 무게 대신에 가격으로 해도 되지. 사실 사과 한 개의 가격이 뭐 x1일 때 사과 5개랑 배 한 개의 가격이 y1일 때 배 10개의 총 가격은 뭐 이렇게 물어봐도 마찬가지야. 그럼 우리가 이걸 한번 식으로 나타내 보면 식이 어떻게 될 거냐면은 x 곱하기 5, y 곱하기 10을 총 무게니까 더해주면 되지.
왜 그러냐면 우리가 헷갈리면 숫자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랬지. 만약에 사과 하나가 100g이라고 하면은 5개면은 5개의 무게는 총 얼마야? 그치? 500g. 어떻게 나와요? 100 곱하기 500 하면 되죠. 근데 이 100 대신에 사실 우리가 지금 뭘 쓰고 있으니까 x 곱하기 5. 마찬가지야. 배도 배 무게가 얼마인지 잘 모르겠지만 숫자로 한번 넣어보면은 배 500g짜리 무게가 10개 있으면 총 얼마야? 그치? 5000. 어떻게 알아? 500 곱하기 10. 그러니까 이 500은 우리가 임의로 설정한 거 원래 뭐니까 y 곱하기 10 해주면 총 무게 이렇게 나올 수 있지. 가격과 무게. 아니면 뭐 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또 이런 것이 있을 수가 있겠죠. 뭐 거리 속력, 거리나 속력, 시간과 관련된 거를 문자로 나타내는 건데 우리가 이거 이렇게 공식 외우기로 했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여기 세로 라인은 우리가 곱하기를 의미하고 가로 라인은 나누기를 의미한댔죠. 그래서 우리가 얘기한 바에 의하면 거리는 거리 부분을 가리고 생각해봐요. 거리 부분을 여기가 가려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속력 구하는 방법은 속력 부분이 가리고 생각하면은 시간 분의 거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시간은 어떻게? 속력 분의 거리. 속력 분의 거리가 되겠죠. 그럼 문제가 이렇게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속력이 x 킬로미터인 자동차가 총 2시간 동안 간 거리는, 여기서의 속력은 1시간당 x킬로미터를 간다라는 의미겠죠. 그러면 얘는 거리는 어떻게 구할 거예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단위는 킬로미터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상황을 문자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이때 이제 주의할 게 식을 좀 더 간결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거를 곱하기나 나누기나 1을 생략해서.
이거 첫 번째 곱하기를 생략할 수 있는 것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4 곱하기 A 곱하기 C 곱하기 8 곱하기 B가 있다라고 하면은 곱하기를 모두 생략하는 대신에 숫자를 먼저 계산해서 맨 앞에다 쓰고 문자는 알파벳 순서대로 써줄 거예요. 한번 해보면 4, 8에 32. 그다음 문자는 A, B, C 알파벳 순서대로 이렇게. 그럼 두 번째, 나눗셈도 마찬가지로 생략할 수 있어요. 어떻게? 곱하기와 뒤에 수를 역수로 바꿔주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4x 나누기 a 뭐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얘 계산해보면 4x 곱하기 얼마? a분의 1 바뀌면 곱하기가 생략되신 대신 a분의 4x 곱하기 1인데 이거는 a분의 4x라고 쓸 수가 있겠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1도 생략이 가능하잖아요. 곱하기 1의 생략. 1 곱하기 a는 얼마? a. 마이너스 1 곱하기 a는 마이너스 a. 그리고 뭐 10분의 1 곱하기 a는 어차피 a가 분모에 계산되니까 앞에 1 곱하기 a와 똑같은 효과 때문에 10분의 a 이렇게 되겠죠. 단 주의할 점이 0.1 곱하기 a를 0.a라고 쓰면 안 된다라고 했었죠. 어떻게 써야 올바르다? 얘는 0.1a라고 써야 올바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곱셈이나 나눗셈을 생략해서 겹치는 문자가 있을 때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4 곱하기 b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a 곱하기 a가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그럼 얘 숫자 제일 앞에다 쓰고 알파벳 순서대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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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라고 쓰면 되지 않나요? 네, 이렇게 하면 좋겠지만 문제는 이렇게 해도 우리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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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두 번이나 써야, A는 세 번, B는 두 번이나 써야 되죠. 수학은 웬만하면 좀 더 간결하게 쓰기를 원해요. 그래서 4배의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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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세 번 곱해진 거는 세제곱, B가 두 번 곱해진 거는 제곱으로 쓰면 좀 더 간결하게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런 방법을 이용하면 우리가 아까 무게도 좀 더 예쁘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어떻게? 요 X 생략하면은 5X, 여기도 X래요. <laughs> 곱하기를 생략하면은 5X, 여기 곱하기를 생략하면은 10Y, 그 다음에 더하기, 이렇게 하면 좀 더 예쁘게 표현이 되겠고요. 요 녀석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곱하기를 생략하면 총 간 거리는 2x 킬로미터, 이렇게 정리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두 번째 한번 식의 값 한번 해볼게요. 식의 값은 말 그대로 어떤 문자를 포함한 식에서 그 문자를 대신할 수가 주어졌을 때 식의 그 값을 대입하여 얻은 값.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첫 번째 어떤 식이 주어져 있냐면은 3x 플러스 5라는 식이 주어져 있다고 해볼게요. 이때 x가 마이너스 3일 때 식의 값을 한번 구해볼까요? 그러면은 x랑 마이너스 3이랑 똑같다는 뜻이니까 x를 빼고 대신에 마이너스 3을 넣어도 된다는 얘기죠. 그럼 x를 뺀 자리에 얼마? 마이너스 3을 넣을 건데 주의할 게 3과 x 사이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 지금 뭐가 생략돼 있는 거예요? 그쵸? 곱하기가 생략돼 있는 거죠. 그래서 요것만 잘 주의해서 계산해 주면 되죠. 그럼 3, 3, 9, 뿔마, 마 더하기 5 이거 계산하면 되니까 주어진 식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될 거예요. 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에 a가 2고 b가 3일 때 2a 플러스 3b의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마찬가지예요. 얘도 a랑 2랑 똑같기 때문에 a 대신에 2를 집어넣고 b랑 3이 똑같기 때문에 b 대신에 3을 집어넣어서 그 값을 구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2, 2 어떻게 하라는 뜻? 곱하고 플러스 3, 3 둘이 어떻게 하라는 뜻? 곱하라는 뜻. 곱하기가 생략돼 있으니까 2, 2는 4 더하기 3, 3, 9. 그럼 값은 13. 주어진 식의 값은 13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주어진 문자 대신에 값을 대입해주면 돼요. 그럼 한 번 더 해볼까요? 한번 이번 문자는 3개. A가 뭐 마이너스 2고 B가 3이고 C가 마이너스 1일 때 식의 값 뭐 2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식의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요 녀석은 마찬가지야. A 대신에 얼마? 마이너스 2, B 대신에 3, C 대신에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볼게요. 주의할 게 제곱이 있잖아요. 요 녀석. 2분의 A 대신 얼마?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을 거죠. 요거 통째로가 A니까 통째로의 제곱. 그 다음에 B 대신에 3, 요 녀석의 제곱. C 대신에 마이너스 1, 요 통째로의 제곱이니까 이 전체의 제곱이에요. 그럼 2분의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마이너스 2를 두 번 곱하라는 뜻이니까 마마뿔 2, 2는 4.
플러스 4 더하기 3, 3, 9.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을 두 번 곱하라는 뜻이니까 마마뿔 1, 1은 1. 계산하면은 얼마? 2분의 14니까 약분하면은 7이 주어진 식의 값이 되겠죠. 이와 마찬가지로 식의 값 구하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1차식의 계산을 한번 해볼 거예요. 1차식의 계산은 말 그대로 1차식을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빼기를 한번 해볼 거거든요. 자, 첫 번째 곱하기 하는 연습부터 한번 해봅시다. 곱하기를 예를 들면은 문자가 있는 하나의 항, 문자가 있는 하나의 항의 식, 즉 단항식 곱하기 뭐 숫자 이런 거 먼저 연습해 볼까요? 자, 얘를 하는 방법은 숫자는 숫자끼리 하고 문자를 이제 계산해서 붙여주면 되는데 3, 2, 그쵸? 6, 부호는 마이너스. 문자는 x 혼자뿐이죠? X 뒤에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뭐 두 번째 2x 곱하기 4y 이걸 계산하는 방법은 숫자는 숫자끼리 먼저 계산해 주세요. 2, 4, 8. 그 다음에 x랑 y도 어떻게 곱해줄 건데 우리 곱하기 생략해서 쓸 수 있잖아요. 그럼 xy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얘는 항이 하나짜리인 것끼리 곱하는 건데 이제 만약에 항이 두 개짜리 2x 더 빼기 1 곱하기 마이너스 3 이런 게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얘를 계산하는 방법은 에이고 이거 끄고 계산하는 방법은 곱하기를 우리가 각각의 나누어서 즉 분배해서 곱해줌으로 인해서 괄호를 풀러서 식을 계산하는 거거든요. 그럼 계산 한번 해볼게요. 2, 3, 6, x. 중간 과정 한번 써줄게요. 천천히 공부하라고. 2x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3. 그 다음 요 녀석 보면 빼기 1 곱하기 마이너스 3. 계산하면 3이 마이너스 6x. 마마 뿔 1, 3은 3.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나누기도 방법은 똑같아요, 얘들아. 나누기 계산하는 방법도 우선 항 하나짜리 가지고 연습해 볼까요? 4x 나누기 마이너스 2는 나누기 쌤 뭘로 고칠 수 있댔어요? 곱하기로 고치면 뒤에 역수. 그러면은 약분해주면 2. 여기는 1 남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 2x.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죠, 우리가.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항이 두 개짜리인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8x 마이너스 2 나누기 마이너스 2 하면은 얘도 8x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역수해주면 되죠. 그럼 얘도 곱하기를 각각의 분배해서 괄호를 풀어줘야 계산이 끝나죠. 그럼 8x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해줘야 되죠. 약분하면은 4가 되고 1이 되죠. 마이너스 4x 마마 뿔 계산하면 1. 이렇게 식을 정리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곱하기나 나누기에서 주의할 거는 첫 번째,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해서 써주고 문자는 문자끼리 정리해서 써준다. 두 번째, 항이 두 개짜리인 것과 하나짜리인 걸 계산, 곱셈이나 나눗셈을 할 때는 분배 법칙을 잘 적용해 준다. 요것만 주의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덧셈과 뺄셈을 해볼 건데요. 요 녀석은 우리가 주의할 게 동류항끼리만 계산해 주면 돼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과연 동류항이 뭔지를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잖아요. 동류항이라는 건 문자가 같고 차수가 같은 항끼리를 우리가 동류항이라고 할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4x제곱, 2x, 2x제곱, 2y, y가 있을 때 동류항을 찾아보면은 4x제곱은 문자가 x이고 문자의 차수는 문자 위에 있는 지수인 2예요. 그럼 이렇게 문자 갖고 차수 같은 걸 찾으면 어디? 요 녀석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4x제곱의 동류항은 누구다? 2x제곱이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 방법으로 2x의 동류항을 찾아보면 문자는 x고 차수가 1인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동류항을 못 찾아요. 2y는 문자는 y이고 차수는 똑같이 위에 아무것도 안 써있는 1인 거. 즉 2y의 동류항은 y가 되겠죠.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럼 얘를 가지고 덧셈 뺄셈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덧셈 뺄셈은 동류항끼리만 계산하면 된댔죠? 자, 한번 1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3x 더하기 2 더하기 5x 플러스 7. 계산하면 3x의 동류항은 5x예요. 문자가 같고 차수가 1이니까 그럼 3x 더하기 5x를 계산할 거고요. 숫자 2는 문자가 없잖아요. 그럼 이거의 동류항은 똑같이 문자를 갖고 있지 않은 상수항 7이 될 거예요. 2 더하기 7. 그럼 계산해보면 3x 더하기 5x를 계산하는 방법은 x는 그냥 두고 숫자끼리만 더해주면 돼요. 3 더하기 5. 얘네는 더하면 9죠. 그럼 8x 더하기 9. 얘네 더 이상 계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동류항이 아니니까 둘이. 정답이죠. 여기까지가. 그 다음 두 번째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까요? 2x-7 빼기 3배의 x 플러스 9. 자, 얘를 계산하고 싶은데 동류항이 x, x 이쪽에 서로 흩어져 있잖아요. 동류항끼리 모으고 싶은데 괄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는 상태죠. 그럼 괄호를 풀어주는 과정이 첫 번째예요. 그럼 괄호를 풀으려고 봤더니 앞에 2가 있잖아요. 즉 얘는 2가 곱해져 있는 거예요. 곱하기가 생략된 상태. 각각의 분배. 얘도 마이너스 3을 각각의 분배해서 곱해줄게요. 그럼 2x 빼기 7이 14. 마이너스 3 곱하기 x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면 맞불, 마, 9, 3, 27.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럼 요거 한번 해보면은 어떻게 돼요? 동류항끼리 정리. 2x 빼기 3x, 그 다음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27. 요 계산이 헷갈리는 친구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2x 더하기 마이너스 3x 플러스 마이너스 14 플러스 마이너스 27의 계산이다고요. 그럼 이거 계산하는 방법, x 그대로 두고 숫자끼리 계산, 얘는 2 빼기 3. 요 녀석은 부호가 같은 정수의 덧셈이니까 공통의 부호를 붙이고 숫자끼리는 어떻게 해라? 더해라. 그러면 얼마? 숫자끼리 더하면 14 더하면 얼마? 41이 되겠죠. 정리하면 마이너스 1x 플러스 마이너스 41인데 좀 더 간단히 쓰면 1 생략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1이라고 쓸 수 있겠죠. 좀 더 살펴보세요.